남극반도에 도착합니다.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우 진짜 제일 싫은 맵. 미친 남극반도. 남극반도 쇄빙선. 쇄빙선이라 읽어야 돼? 쇄빙선이라 읽어야 돼? 쇄빙선, 쇄빙선. 쇠, 쇄빙선이지. 뒤져버려 씨볼로마! 개새끼 컷! 바로! 개빠스 온! 아니야, 근데 저쪽 많이 잡아줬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 내가 킬이 더 많잖아. 나이스. 그리고 갓. 아니 왜 아무도 안 잡냐고 저거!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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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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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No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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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pe. Nope, nope.
나 뭐해! 병신새끼 에임 왜 이래! 엥?
방금 봤어?
아 진짜 씨발 그냥 긁기만 하면 돼. 그냥 겐지 긁기만 하면 된다고. 나이스.
응급처치 완료. 뒤는 나한테 맡기라고.
침착하게. 아 그 버그 석양 땡겼을 때 개피 아닌데 존나 빠르게 해골 생기는 버그 있어. 그래서 때리면은 그냥 존나 빨리 그냥 차징한 것처럼 딜이 병신같이 들어가는.
일 대 영.
나이스. 그리고 잡는 거 뭔데? 뭔데 씨발. 나도 질 수 없지. 나도 질 수 없지. 존나 잡아.
치료해드릴게요.
뭐요? 키리코 컷. 뒤져버리고. 어? 어떻게 살았지?
잊어버렸? 아! 어째서! 아! 아, 아쉬운데, 이거? 안 돼, 걷자. 아, 아까운데, 아쉽다. 아, 존나 비비. 뭐야, 어디 갔어? 버그가? 왜 갑자기 사라졌었지? 안 돼, 최대한 비벼야 돼! 구십이 퍼센트라고! 아이고. 족같은 위도. Nice, 우리 팀 nice. 오, nice! Wow! Amazing 위도우! 나에게도 이런 행운이! 오, nice! 미친 amazing. 씨발, 뭐야. 아, 아, 미친. 아, 뭐야. 아, 미친, 뭐야. 여기 무슨 위도우 찍찍이가 있어. 당스럽지? 아, 나 제발 heal 좀 해줘. 잡았잖아. 나도 잡아냈잖아. 나도 heal해줘, 잼나. 니 뒤에 있는데 왜 내 heal 안 해주냐고. 아, 나한테 부자 좀 그만 걸어, 미친 빡빡이 새끼야. Nice. 오시다, 씨발. 아이, 씨발!
아, 씨발, 왜 또 나? 아니, 왜 또 나야? 아니, 나 진짜 너무, 아, 너무 억울해. 진짜 왜 자꾸 나에게만 이런, <laughs> 진짜. 아니, 진짜. 진짜 계속 나한테만 계속 지랄하고, 나한테만 계속, 진짜 나한테만 계속 메이 궁도 다 걸렸는데 나만 죽이고 빠져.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나만! 그 많은 사람이 다 얼었는데 굳이 나만 죽이고 죽었대요.
널 보면 어렸을 적 내 모습이 생각나.
아니, 나 진짜 너무 억울해서 눈물이 다 날라 그래. 그러니까 모든 사람이 다 얼었는데 나만 그런데요, 나만.
빠진 건 모자와 담배뿐이군.
어째 이런 불쌍스러운 일이. 야, 잡았다! 제발 사람 살려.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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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야, 나 병신이다. Carry good, carry good. 야호. 칭찬해줘야겠다. 아씨, 나도 위도우 그렇게 잘하고 싶다. 택시 너야 응, 택시 너야 응, 택시 택시 너야 응. 새꼬마뚜나테 새꼬마라띠 띵띵딴딴 찐 딴 찐 띵띵딴딴 찐. 이 정도면 삼 인큐 아니니? 팀으로 안 만나기 아니고 꼭 만나기 한 거 아니냐? 그만 못하는 모습 보여주고 싶어.
그럼 기분 좋으니까 연장하실?
No, 그건 아님.
내가 조금 같이 잘.
아니, 진짜 억울했어. 방금 전판은, 전전판은 좀 잘했고.
자네를 위해서.
나이스. 오! 오! 어, 어떻게 살았노? 어떻게 살았노? 어떻게 살았노? 어떻게 살았어요, 씨발. 나 살려줘서 감사합니다. Nice, nice, nice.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케어지. 이게 바로 케어고, 이게 바로 힐러지.
아 진짜 씨발 진짜 존나 짜증나. 저 둠피스트 새끼. 근데 생각해보니까 일잘존인데 내가 왜 덤볐을까? 내가 병신이다.
도망칠 수 없.
너무나 빡치고요. 어?
일 대 영.
어? 난 잘했어. 미쳐가지고 니 물릴 때마다 솜브라 누가 봤는데. 어. 둔피, 둔피 좀 재우거나 힐 밴 좀. 가있다? 얘도 착한데 굳이 지랄하지 말자. 힘낼게. 힘낼게. 이 씨볼놈이?
인간은 할 일
아니 좋아 참, 참으려 그랬더니 존나 자꾸 말을 띠껍스하게 하네?
예전만큼은 아니지만 난 아직 새로운 서부에서 가장 빠른 총잡이라고.
띠껍충이야 뭐야.
난 표적을 놓치지 않지.
와 씨발 와 씨발.
실수를 저질렀어.
아니! 야 근데 존나 잘 살려준다. 나이스.
아직 조금 이르다고.
그러니까 존나 기가 막히게 물릴 때 잘 살려줘. 이건 죽었다라고 생각하는 건 존나 기가 막히게 잘 살림. 야, 이거 뒤졌다 하는 건 존나 살림. 근데 살겠지 하는 건 뒤짐. 어머 씨발 뭐야. 아! 아. 진짜 씨발 존나 빡친다.
넌 이제 내 거야. 아구아스, 저기 있어. 저격수다. 여기 저기야. 위치 변환기 배치.
오케이.
저기 있어.
나이스. 정말 개같이 아프네요.
위치 변환기 아빠가 오늘도 보람찼네.
나이스.
뜨거운 걸 원했어? 나도 닌자가 될 수 있지 않으려나? 해킹 완료.
솜브라 고 왜요?
안녕.
<laughs> 나를 고소한대.
잘 보이는 걸. 아, 훨씬 나. 저기 잘 보이는 걸.
오케이.
진지하게 받아들이지 마요. 해킹 완료. 더 할게요. 위치 변환기가 준비됐어. 해킹 완료.
나이스. 오! 이겼어! 설마! 설마! 설마, 설마! 이 십구 데스 영 데스, 십구 킬 영 데스! 십구 킬 영 데스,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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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스터 딜러가 되었어! 마스터 오라도 마스터는 마스터인 것. 마스터 딜러 칭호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제 광배 언니는 마스터 딜러의 칭호를 달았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마음껏 자랑하도록 하세요. 내가 보는 유튜버 마스터 딜러라고. <laughs> 이제 여러분들은 내가 보는 유튜버 티어 마스터야 라고 당당하게, 다따기가 아니라 마따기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진짜 수많은 억까를 진짜 뒤집어 엎고 드디어 이 노란색 황금을 달아보는구나. 저 진짜 마스터라는 티어를 오버워치 일 진짜 한 시즌 진짜 십몇 거때 달아보고 한 번을 갈 생각을 일도 안 했는데 딜러로 가네요 결국. 씨바 믿을 수 없어. 힐러로 가는 게 먼저가 아니라 딜러가 먼저였다고? 공격에 노란색 아주 그냥 영롱하다잉? 이제 이거 건들면 안 돼. 괜히 더 했다가 지지 말고 내, 내리지 말고 가만히 내버려두고 지원으로 가면 돼. 가만히 <laughs> 내버려두고 이제 이거, 이거 다이아 하면 돼. <laughs> 이거 이제 힐, 힐 딱 하면 돼. 완벽해. 시간도 완벽해. 완벽해. 모든 것이 완벽한 하루였어.
탱 안 하냐고요? 탱은 딜러보다 재미없어요. 여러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의 도전은 이제 마스터 일 딱대 금화까지 간다. 다음 시즌에. 이번 시즌은 아님. 그럼 이만.